안녕하십니까. 김남규 외국어 출판사의 대표 겸 영어 교재 9종의 저자 김남규입니다. 영어 때문에 고민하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위해 해외 거주 24년 포함 35년 직장 경험과 3만 시간 실전 영어를 바탕으로 재능기부 차원에서 정성껏 홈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2022년 3월부터 지하철 2호선 내부에 한 달 동안 부착될 재능기부 광고 초안입니다. 저는 서울고등학교 27회 졸업생인데 고등학교 친구 60명이 십시일반 돈을 후원해 주어서 광고가 성사되었습니다. 검색창에서 buffetenglish.com을 검색하셔도 되고 화면에 보이는 QR코드로 스캔하면 훨씬 빨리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 홈페이지 buffetenglish.com의 첫 번째 특징은 37개 카테고리 2800쪽 영어 PDF를 회원 가입 없이 무조건 즉시 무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홈페이지에 방문하면 원하시는 카테고리를 초급, 중급, 고급 수준에 따라 혹은 취향에 따라 골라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고 37개 카테고리 전체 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책 13권에 해당하는 분량입니다. 저의 영어 콘텐츠 세 번째 특징은 분야도 다양하고 중요도와 사용 빈도수가 높은 것은 제가 하나하나 짙은 보라색으로 채색을 하였고 각주를 달아 중요도와 사용 빈도수가 어느 정도 높은지 일일이 언급하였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구독자나 시청자 입장에서 유튜브를 통해 업로드되는 동영상을 따라서 공부하는 것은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고 지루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업로드되는 분량이 20개 문장 내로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차별화하여 37개 카테고리에 맞추어 모두 37개에 걸쳐 동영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영어 공부 혼자 하기가 가능하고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특징은 실시간 총 다운로드 횟수 기능이 있습니다. 2022년 2월 22일 오후 4시 기준으로 13,981회 다운로드 되었고, 다운로드 1위는 카테고리 30, 썸 타는 영어, 데이트 영어, 결혼생활 영어 202쪽 무료 PDF로 2643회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저는 37개 카테고리에 맞춰 모두 37회에 걸쳐 동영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강의로 카테고리 34 법과 경찰 영어 PDF 253쪽 무료 다운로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 드라마의 범죄 수사물이나 갱스터 드라마, 법 집행 드라마, 액션 드라마를 정말 좋아하시는데 오늘은 영어 회화보다는 꼭 알고 계셔야 할 필수 단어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중요도와 사용 빈도수가 아주 매우 높은 몇 개만 추렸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가석방, 가출소, parole, parole. 가정폭력, domestic violence. 가정불화는 domestic dispute 입니다. 가해자는 perpetrator. Perpetrator는 누군가에게 불법적 행위를 한 가해자이고, assailant, assailant는 누구를 공격한 가해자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victim은 피해자, 희생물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감옥, 형무소는 prison 또는 jail을 쓰는데요. 아주 많이 나오는 cell은 세포의 뜻도 있지만 감옥에서도 독방의 뜻이 있습니다. prisoner, 죄수죠. 강력계 또는 살인의 뜻을 갖고 있는 단어는 homicide입니다. 거짓말 탐지기 polygraph 또는 polygraph box, lie detector, lie detector. 검찰총장 또는 법무장관은 Attorney General인데 두 가지 뜻이 있죠. 미국은 법무장관이 검찰총장을 겸임합니다. 경범죄 minor offense. 미국 영어는 misdemeanor, misdemeanor. 영국 영어에는 OUR을 씁니다. NOUR.
여기서 misspelling이 났네요. NOUR입니다. 중범죄는 felony, felony. 공공질서 위반은 public order violation, public order violation. 미국 드라마에서 번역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오역을 하시는 부분이 바로 그 경찰 계급이라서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미국 기준으로 경찰국장 치안총감은 Chief of Police 또는 Commissioner, Commissioner입니다. 치안정감은 Assistant Chief, 치안감은 Deputy Chief, Deputy Chief입니다. 경무관은 Commander, 총경은 Colonel, 군대 육군 대령이 되겠죠. 경정은 Major, 군대에서는 소령의 뜻입니다. 경감은 Captain, 군대는 대위의 뜻입니다. 경위는 Lieutenant, 군대에서 소위의 경우는 Second Lieutenant이고 중위는 First Lieutenant입니다. 경사는 Sergeant, 군대에서는 하사, 중사, 상사의 하사관인데 나중에 군대 영어 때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순경 또는 교통순경은 Traffic Officer라고 합니다. 이상 소개해드린 것은 카테고리 34의 컨텐츠 253쪽 전체 예문 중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240여 쪽은 지금 즉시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카테고리 34 뒤에 부록으로 제가 시청한 미국 드라마, 영국 드라마 리스트 2500여 편이 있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카테고리 33 경영, 경제, 금융, 주식, 고급 영어 PDF 291쪽 무료 다운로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홈페이지 buffetenglish.com은 대한민국 젊은이들의 미래를 힘차게 응원합니다. 주변에도 뷔페잉글리쉬닷컴 많이 공유하여 주시기 부탁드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